아홉수 삼재 이 사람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 아홉수 그냥 넘어갔다 소리 못한다.
어,
나는 이 사람 분명히 문제 있었을 거야.
음,
<laughs> 의지의 한국인 그러든지 말든지 지 할 일을 한다. 또 내 사업으로도 하고 내 할 일은 한다.
아,
이 사람이 올해부터 마음가짐도 되게 새로워질 거예요. 26년도 들어오면서부터.
음.
근데 이 사람 오기섰대. 보란듯이 더 움직여 분대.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생년월일 불러드릴게요.
네. 어머, 이 사람도 제주로 먹고 살아라 했는 사람. 전문직, 기술직. 근데 이 사람은 만들어야 돼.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돼. 그리고 이 사람 수지타산 잘하거든. 근데 이 사람은 장사, 사업, 패도 잘해요. 사업가의 기질도 있고, 이 사람은 재주로도 먹고 살아. 그럼 자기 재주로 사업을 하겠지? 남 밑에는 일 못해. 이 사람은 남 밑에는 일 못하고, 그리고 이 사람 사무실에만 앉아있는 사람은 아닐 겁니다.
음,
돌아다니셔야 되는 사람이고, 이런 분들은 얼굴을 많이 까고 사장이라고 뭐 어디 근엄하게 앉아있지 말고 클라이언트도 직접 만나서 영업도 하고 사람을 많이 만나라고 하거든요.
음,
왜냐면 내 얼굴을 오픈을 하면서 더 유명세를 탈 수 있어요.
음, 아,
그러면서 이제 내가 하는 사업에 훨씬 도움이 된다. 근데 이 사람도 좀 똘끼 있다. 아, 왜 똘끼? 아까도 똘끼, 이번에도 똘끼.
음,
똘끼 있어. 똘끼 꼽히면 이 사람은 잠 안 자고 한대. 문제가 생기잖아.
아,
그러면 내가 이거에 다 꼽혔어.
음,
그러면 잠 안 자고 이거 풀어. 그리고 이 사람은 공부줄이 길어요. 그래서 계속 공부해야 돼요.
음,
공부가 뭐 대학원 공부, 박사, 석사 뭐 이런 거 따는 거 아니고 내 일에서도 계속 공부를 해야 된다고.
아, 음, 음,
공부, 개발. 이 사람 자꾸 나는 만든다. 새로, 그러니까 창작, 창의.
음,
그러니까 뭐 개발 그런 거 해야 되는 사람이거든요. 또 내 재주로.
음,
이 사람도 또 근데 이 사람 있잖아.
네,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성격도 뭐 이렇게 서글서글하고 까다롭지 않아 보일 수 있어. 예민하지 않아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 사람 예민한 사람이 돼.
네, 음,
예민하다. 이게 감각도 예민하고 자꾸 개발, 창작, 창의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보는 시각, 뭐 우리 오감 있잖아.
음,
뭐 미각, 뭐 이런 것도 감각도 엄청 예민하고, 그리고 마음도 예민하고 사람 자체의 성격도 좀 예민하고 그런 사람으로 보이고요.
네, 음, 음, 음,
이분도 아홉수 그냥 치고는 안 갔대. 나는 이 집에 있잖아.
음,
많이 많이 빌었던 집으로 보이거든.
우천대천 빌었던 집으로 보이거든요.
음,
그리고 나는 이 집에 옛날로 따지면 양반집이라 카나? 뼈대 있는 집이라 카나? 난 그런 집으로 보여요.
음, 음,
그래서 저기 시묘, 시제 이런 조상님들 받들고 그런 집으로 보이거든요.
어, 음,
그리고 우천대천 할머니들 많이 많이 자손 위해서 많이 많이 빌었대. 많이 많이 빌었는지.
음,
근데 이분 좀 빌고 살지? 진짜 이분 좀 빌고 살지. 빌고 살았을 때는 나는 이분도 이 똘끼도 있고 사주에 돈도 있고 재주 재주 재주.
음, 네, 음,
그리고 나한테 줬을 <laughs> 때는 분명히 누구든 아는 사람일 거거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궤도에는 올라갔잖아.
음,
근데 요 궤도가 유지는 된단 말이야.
음,
유지는 되는데 자꾸 이게 풍파가 없게끔 왔다 갔다 갔다 이것 안 하게끔 좀 빌고는 사셔야 된다.
음,
아홉수 삼재 이 사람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 아홉수 그냥 넘어갔다 소리 못한다.
어,
나는 이 사람 분명히 문제 있었을 거야. 그리고 이 사람 입설구설 다 입설구설.
음,
그 하긴 유명인들은 입설구설이 문제지.
음,
입설구설, 금전, 그리고 그 끝에 관재까지 간다 했거든. 그래서 관재까지 똘똘마리로 걸린다. 근데 그 관재에서 못 벗어난다는 안 나와요. 어떻게든 넘어는 간다. 근데 59수 1년 동안 이 사람 되게 힘들었을걸? 그러니까 59수면 몇 년도냐면 26, 25, 24.
어,
24년도에 되게 힘들었을걸? 문제 많았을 거야. 그래서 25년도 초반기까지도 넘어왔어야 돼요.
음.
넘어와서 해결이 안 되진 않았을 거예요. 해결은 된다. 해결은 되는데 깨끗한 해결이 아니돼. 왜 찝찝한 해결 있잖아. 이게 해결됐는 건지 안 된 건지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는 그런 해결로 했을 거고, 나는 이분이 잘못한 게 100% 없다고도 안 보이거든.
해결된 건가? <laughs> 아,
다 100% 없진 않아.
음,
내가 봤을 때 다 문제들이 있더라고. 근데 100% 있었다면 깨끗하게 해결됐을 텐데 그것도 아니다. 그래서 유야무야 정리는 됐다. 이 사람도 <laughs> 의지의 한국인. 그러든지 말든지 지 할 일을 한다. 또 내 사업으로도 하고 내 할 일을 한다.
아,
근데 이 사람이 나는 악한 사람으로는 안 보여.
음,
잘못이 있을 수는 있겠으나 때려 죽일 잘못은 아닐 거야. 그래서 그거를 무마하려고라도 뭐 좋은 일을 하신다든지 자선사업같이 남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신다든지, 그게 우리의 대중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이미지 메이킹인데 본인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본인은 진짜 뭐 본인 잘못한 거를 좀 갚기 위한 그냥 선한 마음이에요.
음, 이미지 메이킹, 의도가 선한 의도다.
의도가 선한 의도다.
음,
그렇게 보여요. 나는 이 사람이 돈 욕심에 그렇게 하지는 않는다고 보이거든.
음,
왜냐면 이 사람 지금 때려쳐도 먹고 살 정도의 금전은 가지고 있단 말이야.
음,
내 일이 좋고 내 일에 대한 욕심일 뿐이지 금전에 대한 욕심은 아니다.
음,
그리고 이분은 그러든지 말든지 자기 입장에서는 떳떳하거든.
음,
그렇게 때려 죽일 일은 아니거든. 그래 그러든지 말든지 또 막 이렇게 밀고 나간다. 지 할 일은 또 한다. 그 와중에 보란 듯이 있잖아. 이 사람은 내 사업체를 하나 더 만들어 보든지 사업을 확장을 해보든지 그런 걸로 더 보여주는 내 행동, 그 행동에 대한 결실 이런 걸로 더 보여주는.
음, 음,
그래서 그 위기는 벗어났다 해. 벗어났는데 올해부터 새로 살아라 했다 이 사람. 26년도부터.
26년부터.
26년도부터 새로 살아라. 환갑이잖아요?
네.
61 환갑인데 첫돌이라 생각하고 살아래. 그리고 유지해오던 것도 있겠지만 새로운 것도 나오고요. 새로운 사업의 확장 이런 것도 나오고요.
음,
근데 완전 결이 다른 건 아니야. 그 비슷한 계열에서 그런 것도 나오고, 난 자꾸 유통 이런 쪽도 나오고, 유통 나오고, 그리고 이 사람이 올해부터 마음가짐도 되게 새로워질 거예요. 26년도 들어오면서부터. 근데 그 마음가짐은 벌써 먹었는지도 모르겠다.
음,
마음가짐 자체가 자기의 가치관 자체가 되게 바뀔 걸로 보여요.
음.
그래서 새로 태어나는 느낌으로 살아라. 그리고 있는 회사는 있겠지만 거기서 확장, 새로운 거, 완전 결이 다른 거 아니야.
아,
떡볶이집 하다가 신발 팔진 않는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자꾸 나는 유통? 이런 것도 나와.
선생님,
외국하고도 일한대.
이분 지금 말씀하시는 이런 사업들 있잖아요. 성과가 좀 잘 나올까요?
네, 성과가 괜찮아요. 잘 나와요. 근데 26년도 되면 더 바쁘다.
에, 에, 아니, 이분이 사업을 크게 하시는데, 크게 하면 이제 상장사예요.
근데 이 사람 오기섰대. 보란 듯이 더 움직여뿐대. 주식?
네, 상장돼 있어요. 이분은 하시는 사업이. 주가가 이제 좀 올라갈까. 근데 계속 연일 내려가고 있는데.
주가까진 모르겠고 26년도에 회사가 잘 되면 주식 올라가는 거 아이가?
좀 주가랑은 다른 문제긴 한데, 회사가 잘 되면 그래도 주가 올라갈 확률이 높죠.
회사 잘 되는데. 회사 잘 돼요. 내가 전에 삼성 봤잖아.
네.
삼성같이 빵 터지는 그런 호재는 없어요. 근데 회사는 잘 돼. 그리고 새로운 게 자꾸 나온다니까? 자꾸 새로운 거야. 자꾸 유통, 외국? 그러면 주식 올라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